약사여래 부처님께 기원합니다. 내가 오는 세상에서 보리를 증득하면 신체가 불완전하고 치료가 어려운 병고가 있는 어떤 중생이건 나의 이름을 듣는 이는 모두 신체도 완전해지고 병고도 없어지게 하리라. 약사유리광여래본원공덕경에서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하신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과 청정한 승가에 귀의합니다. 저희들이 지난 세월 욕심내고 성내어 지은 업장과 어리석음으로 지은 업장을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합니다. 저희들은 매월 음력 초여드레가 되면 약사여래 부처님 전에 기도합니다. 매월 이날을 저희들은 약사재일로 삼고 약사여래 부처님께 병고에 시달리는 이 세상에 고통받는 중생들을 치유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세간의 모든 것을 속속들이 알고 계시는 부처님, 모든 중생들의 병고를 치유하겠다는 원력을 세우신 약사여래 부처님. 약사여래 부처님께서는 보살도를 행하실 때에 내가 오는 세상에서 보리를 얻었을 때 만약 어떤 중생이라도 중병에 시달리고 도움받을 이도 돌아갈 곳도 없고 의원도 약도 없고 친척도 가족도 없더라도 나의 명호가 한 번이라도 그의 귀를 스치면 병이 다 사라져서 심신이 안락하고 살림이 풍족해지며 나아가 위없는 보리를 증득하게 하리라 라고 서원하셨습니다. 약사여래 부처님의 원력에 엎드려 예배하옵고 간절한 마음으로 발원합니다. 지금 세상에는 병고에 시달리는 사람들도 많고 굶주림에 허덕이는 사람들도 너무 많습니다. 그들 중 상당수는 제대로 치료를 받을 형편이 되지 못하고 먹을 것, 입을 것도 구하기 힘든 형편입니다.
대위양이신 부처님이시여, 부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어려운 사람들을 힘껏 도우라고 말씀하셨지만 굶주림과 질병에 허덕이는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을 돕기에는 저희들의 힘과 지혜와 복덕이 턱없이 모자랍니다. 생각해보니 복을 충분히 짓지 못한 저희들이 지금처럼 건강하게 이 자리에 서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약사여래 부처님의 원력 덕분이었습니다. 그 진실을 모르고 부처님께 복만 빌었으니 참으로 어리석기 그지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부처님의 위신력을 믿고 다시 한번 간절히 기원합니다. 병고에 시달리는 어리석은 중생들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저희들도 지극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 부족하나마 약사여래 부처님의 원력과 보살행을 본받겠습니다. 질병과 굶주림에 시달리는 이 세상의 수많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보시를 실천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저희들도 넉넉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굶주림과 질병에 시달리는 이들은 저희들보다 훨씬 힘듭니다. 그들을 위해 자그마한 것이라도 보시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평소에 욕심을 버리는 수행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굶주림과 질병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저희들의 손길을 필요로 하면 달려가서 봉사하겠습니다. 저희들도 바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바쁜 가운데서도 마음을 내면 저희들의 손길이 유용하게 쓰일 것입니다. 이를 위해 평소에 인욕바라밀을 실천하겠습니다. 굶주림과 질병에 시달리는 사람들에게 평화를 줄 수 있도록 항상 친절하게 대하고 미소를 짓고 위로가 되는 말을 건네겠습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해 평소에 어떤 일이 있어도 화내지 않는 수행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저희들이 하는 모든 행위가 보살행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보살은 보살행을 열심히 실천하면서도 스스로 보살행을 실천한다는 상이 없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이시여, 약사여래 부처님의 따뜻한 손길과 신묘한 약이 필요한 이 시대, 저희들은 약사여래 부처님처럼 보살의 삶을 살아가기를 서원합니다. 저희들이 항상 보살행을 실천하면서도 보살행을 하고 있다는 상을 갖지 않도록 굳건한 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약사재일 기도에 동참한 세상 모든 법우들의 가정이 항상 화목하고 가족들은 건강하며 법우들이 만나는 인연마다 복덕이 되고 가는 길은 곧 행복의 길이 될 것이며 또한 불자들의 행복은 어김없이 보살행으로 회향하여 지이다. 마하반야 바라밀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